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금손 자랑하기 대회! 오랜만에 또 금손 자랑하기 대회를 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 어떤 많은 금손들이 있을지 한번 또 재미나게 구경을 또 해봅시다.
쫀득.
취미생활이라고 하네. 취미생활. 무슨 취미생활 갖고 있을까 이분은? 아니 색종이 취미생활 뭔, 뭐냐고. 잠시만요. 너귀엽고 얼굴은 다 똑같네. 얼굴 다 원형이야. 두 번째 참가네요. 뉴에이지요? 아니 진짜 별별 금손들이 다 있네. 어, 잘 들었습니다. 히드라리스크 너무 실사고 잘 그렸는데 이거 갈수록 실력이 느네. 소인 어찌 본자를 상대하리오. 빵끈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도대체. 심지어 탈부착형이야? 빵끈 나간 뭔데 도대체. <laughs> 어켓누. 아니 퀄리티 왜 이렇게 높아? 아니 빵끈 작품 많이 봤는데 퀄리티 되게 높네. 와, 역시 원조 빵끈자 좀 다른가? 아니 빵끈자 실력이 더 올랐네. 와, 잘 만들었다 나왔어 이거. 저격을 에반게리온으로. 아, 근데 잘 만들었는데? 본자는 다르네. 레옹호님 또 참여하셨네. 자, 갑니다. 큰 거 옵니다. 아이클레이로 만드셨고. 와, 베놈. 이야, 진짜 잘 만들었다. 와, 흉상. 이게 다 클레이로 제작됐다고요? 역시는 역시다. 소소하게 참여, 참가합니다. 아니 뭐야 이 사람. 바니걸. 음. 아니 그림을 되게 잘 그리시네. 아니 랭킹이 어, 랭킹이 어. 검열좌. 바이올린으로 공부한다고요? 하츠네 미쿠의 소실. <laughs> 아이씨. 와, 잘하시네. 마우스 도색쟁입니다. 우와! 람보르기니, 맨체스터 지 구공삼, 토트넘. 아, 이분이 잘 만들었네. 다른 사람 그림 리메이크? 아니 이 그림을 <laughs> 이렇게 바꾼 거야? 거의 새로 그린 거 아니야 그냥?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렛민 뭔데? 아이클레이로 여캐만 만드는 아재. 우와, 잘 만드시네. 어, 깔끔하다 되게. 원신 클레이. 와, 아 이분도 잘 만드셨네. 첫 참가 초딩 잼민이 때, 중학생 때.
오, 와, 많이 늦었다 진짜로. 아니 뭐지? 악마랑 계약했나? <laughs> 일본에서 활동 중인 마사리입니다. 이번 주제 스트리머. 근데 내 건 없냐 왜? 내 대회인데 내 건 하나 정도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내 거 하나 정도 만들어줄 수 있잖아. 어, 고맙다 쩡아. 와 뭐야? 아니 한석봉이 참여를 했어. 아니 접지전사 뭔데 이번에 중국 버전이야? 와 모데카이저 뭐야? 와 뭐야 이건 또. 아니 접지전사 미쳤네. 중삼 영상 제작자입니다. 어, 잘 만들었는데? 중삼이라고? 에? 아니 중삼인데 벌써 이렇게 한다고? 나 중삼 때 뭐했냐? 마크로 참여했다고? 고삼?
마 나중 삼 때는 개댐프드.
아! 아니 존나 잘 만들었어. 피티에스디 원해. 아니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아이씨. 아니 미친. 아니 노트블럭도 노트블럭인데 건축도 미쳤는데? 와. 와 뭐야? 아 하필 다 메이플. <laughs> 피아노? 여기 쓸 인장 아니신데? 조력사무소 한번 가보세요. 무드공방님이다. 아 이분 것도 진짜 야, 와 미쳤다. 와 토토로. 와 진짜 너무 잘 만드시네. 학교에서 인싸되는 법. 그건 너만의 착각이다 이 자식아. <laughs> 금손은 아닌데 강철손.
강철의 기타 술사 디귿.
아니 씨, 야, 기타줄 저 빨간 거 피 아니야 저거? 씨. <laughs> 와 심레전드네. 유튜버만 보는 뉴비 모세. 예? 아니 미친 뭐야 이거. 종사자 아니야 이 정도면? 아이템도 뭐야. 요리 칠 년차 투수입니다. 예? 예? 아니 뭐야 이 사람 또.
텐츠 찍자.
우와.
이분은 저 제외하겠습니다. 예. 야, 이번에도 차, 요 차 과연 어떻게 바뀔까요? 구멍 뚫고 와꾸 한번 잡아본 뒤에 마스킹 테이프 떼고 붙여주면. 아니, 마삼카를 하시네 그냥. 아니, 카센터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눈나 제작소.
이랑 소소의 의미가.
예? 아니, 이거 모델링하고 직접 뽑아가지고 도색까지 한 거야? 아니, 이 사람 뭐야? Oh shit. Oh shit, 그만! 아니, 통깡님은 또 있네 여기. 통깡님, 나 말 한번 섞어본 적도 없는데 이 내적 친밀감 오진다니까 지금. 역해 전문가에서 눈나 전문가로 바뀌었습니다. 글씨 써왔어. 아니 미친. 하성우 잘 가시고. 하, 교복 그리는 게 취미. 어허. 와, 아니 뭐야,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리셔? 어, 그림 너무 잘 그리시는데? <laughs> 말티에 씨. 이야, 뭐야? 우와! 우와, 대박! 아니 이거 모난 주민이신데 이거 진짜로? 스크래치? 귀엽네. 스크래치 잘하네. 와, 잘한다. 아니 스크래치를 이렇게 했다고? 그림 같은 모델을 만든다고요? 브이알 제작자 제작하시는 분인가? 우와! 와, 버추얼 제작하시는 분이구나. 아니 신기하네. 와, 이런 게 되는구나. 어, 잘 봤습니다. 아니 게임에서 그냥 튀어나오셨는데? 아니 그림들을 다 잘 그리신다. 아니 좋겠다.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지? 우와, 아니 픽셀 아트가 진짜네. 마크 resource pack도 만들었다고요? 아니 픽셀이 진짜네 여기는. 이야, 와 뭐야? 어, 미니어처 음식, 부치 펭귄. 어우, 어우, 어우 무서워. 어우 씨. 탱크. <laughs> 귀엽고요. 아니 코스프레.
이건 거의 광기. 아, 그분 저번에 그분이구나. 예? 예? 아니 이것도 파는 거 아니야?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디테일해. 와. 자, 이렇게 오늘 금손 자랑이 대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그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 검열좌 일 등. 누나 전문가 피규어 하신 분 이 등, 그 다음에 일 인 밴드 기타 핑거 스타일로 야무지게 쳐주신 분 삼 등, 요렇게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일, 이, 삼 등 아, 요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의 금손 자랑이 대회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